오늘 노경은 선수의 뒤를 이어 마운드에 올라 실점 없이 1과 3분의 1이닝 책임져 줬습니다. 승리하며 오늘 8위로 올라섰는데요. 오늘 경기 소감 먼저 부탁드립니다.
계속 안 좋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경훈이 형 위기 상황에 좀 타구가 멀리 나갔지만 예, 잘 그 다음에 잘 막은 것 같아서 예.
네, 2사 3루와 1루 실점 위기에서 중요했던 상황 박석민 선수를 상대로 직구를 던져 막아냈습니다. 마운드에서 오를 때 어떤 전략이나 생각으로 올랐을까요?
타자가 누구든지 간에 초구를 먼저 잡고 가야 저한테도 유리하고 제가 구사할 수 있는 변화구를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강하게 던졌는데 그게 타자도 쳤는데 이제 처음에는 파울인 줄 알았는데 예, 그렇게 날아가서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예.
네, 요즘 불펜에 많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게 되면서 빈자리가 조금 커졌습니다. 불펜진들 사이에서는 어떤 각오를 다지고 있을까요?
저 역시도 10일 동안 어깨 한번 그렇게 잡고 나서 이제 쉬었다 왔는데 이제 어린 선수들 많고 저도 어느덧 보니까 이제 나이가 많은 축에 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린 선수들한테 좋은 얘기도 해주고 이런 상황에서는 좀 준비도 어떻게 하라고 말도 잘 해주고 그 와중에 저도 이제 집중해서 이제 대우 형도 지금 안 좋고 준영이도 안 좋기 때문에 진영이 역시 마찬가지고 그 선수들 올 때까지 이제 어린 선수들과 이제 가지고 있는 건 신인 이제 패기로 다 던지라고 하고 있고 저 역시도 잘 맞고 원중이한테 잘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지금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투수조에서 어느 정도 고참이 됐는데요. 스스로 생각하기에 선배로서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또 불펜 투수로서의 역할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저 역시도 어릴 때 이제 형들이 해줬던 말들 저도 똑같이 해주고 있고요. 어느 상황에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미리 준비를 하는 것과 하지 않고 던지는 거와의 차이도 많이 얘기해주고 있고요. 또 어리다 보니 이제 어느 타자가 뭘 잘 치고 이런 거를 잘 모르잖아요. 또 자기가 주 무기가 뭔지 어느 상황에 써야 되는지 그리고 긴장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최대한 긴장하지 않는 방법도 얘기해 주는데 이제 그건 직접 겪어봐야 더 빠르게 오는 거니까 이제 결과를 어떻게 떠나서 이제 자기 공을 던지고 내려올 수 있게끔 잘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 김원중 선수와 또 서로 의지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발과 불펜이 아닌 중간 투수와 마무리 투수로의 변화가 있고 나서는 어떤 이야기를 최근에 나누셨나요?
이제는 옛날에는 이제 뭐 경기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하고 했었는데 보직이 다르다 보니 이제 좀 약간 벽이 있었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랬지만 지금은 중간과 마무리로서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같이 이제 더 붙어 있을 시간이 많은 게 좋은 것 같고요. 일상적인 얘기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뭐 밥 뭐 먹을래, 끝나고 어디 갈까 이런 얘기가 더 많은 것 같고, 상황에 대해서는 서로 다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제 잘 던졌으면 잘 던졌다, 못 던졌으면은 밥 먹으러 가자, 기분 풀러 가자, 약간 바람 쐬러 가자, 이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평일에도 이렇게 찾아와 열띤 응원을 보내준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시즌 초반에 계속 실점도 많고 중요한 상황에 막지 못해서 팀도 저도 많이 안 좋았었는데 소리 이거 괜찮아요? 네. 네, 그럼에도 팬분들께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잘 던지고 내려왔을 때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못 던졌을 때 격려도 많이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남은 경기 더 좋은 모습 또 잘 막는 모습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더 집중해서 던질 테니까 앞으로도 더 높은 순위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숨은 거인으로 뽑혔는데 평소 숨은 거인은 정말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모든 선수들이 열심히 하고 다 숨은 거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지금 시국 속에서 코로나인데도 또 평일에 주말 가릴 거 없이 찾아와 주시는 팬들이 제 생각에는 숨은 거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